사일오 총선이 이제 가까워 오니까 <clears throat> 우리 당원 동지들 간에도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 무조건 당세를 늘려야 그나마 싸워볼 수 있으니까 무조건 합칠 수 있는 세력과 합쳐야 되지 않느냐, 또는 무조건 통합해야 되지 않느냐. 아니다. 아, 우리 초심을 잃고 그래 하는 순간에는 우리 정체성 다 잃어버리고 결국 우리가 아, 무너지는 자유대한민국 지키고 어, 박근혜 대통령 구한다는 그 어, 초심을 관철하지도 못하고 결국은 우리도 하나의 정치 기존의 그런 정치 세력으로 전락하고 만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꿋꿋이 가야 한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이, 이, 나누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런 얘기가 저 귀에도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당원 동지들이 저는 볼 때 분명히 해야 할 점은 그야말로 이 생각나는 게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어, 노량해전 결전을 앞두고 어, 살려고 하면 죽고 죽으려면 산다는 이 명언이 새삼스럽게 떠오릅니다. 이 시점에 우리 당원 동지들이 가져야 될 바로 어, 정신은 죽기를 각오하면 산다는 사즉생의 이 정신을 갖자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해온 이유가 뭡니까? 결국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불법이고 위헌이고 불이기 때문에 저걸 바로 잡아야 되겠다. 저걸 그냥 방관하면 대통령만 탄핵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 자유대한민국이 촛불에 의해서 무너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막자고 나왔던 겁니다. 삼 년 전 일이지만 삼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면은 그 마음이, 그 생각이 옳았다는 게 지금 다 증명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진정 나라를 걱정하는 우파 애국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은 바로 이 문재인 일파들이 개헌선까지 확보를 해서, 확보를 해서 사회주의 개헌, 나아가 남북 연방제를 가서 이 자유 대한민국의 지구상에 사라지고 그나마 우리가 누렸던 그 자유, 자유를 잃어버리고 우리 후손들이 비참하게 살아야 하는 그 현실이 지금 가까워오고 있는 걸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애국 국민들이 무조건 합쳐라, 무조건 통합해라. 그래서 일단 문재인 정권부터 끌어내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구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논리에 다 말려들고 있고 우리 당원 동지들까지도 일부 그 말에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게 바로 사술입니다. 사술. 지금 자유한국당과 합쳐서 가려고 하는 그 세력들, 그 당명도 통합미래당입니다. 정체성도 없어요. 미래통합당. 미래통합당이 통합미래당 아니에요? 미래통합당. 그럼 미래에 통합하겠다는 뭘 통합하는지 모르겠는데 미래 문재인 주사파 세력하고 통합하는지 누구하고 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당명을 가지고 지금 통합 작업을 하고 있고, 그걸 주도하는 사람들이나 합류하는 세력, 또 한 사람 인재 영입하는 사람들 보면은 정체성도 불분명한 사람들이 섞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의식 있는 국민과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거기에 기대할 수 없다 하는 기류가 점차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을 다시 주목하는 많은 지식인들과 애국 국민들이 우리를 기대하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여기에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에서는 그렇다고 우리 혼자 뭐 마외로 끝까지 가겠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통합 내지 연대로 가는데, 다만 우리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무조건적인 것은 해서는 안 된다 아, 하는 확고한 신념으로 하고 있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도 그 신념을 믿어주고 가져주고 믿어주고 따라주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이 시간 이후에 연대다 통합이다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일체 머릿속에 지워버렸어요. 그건 지도부에서 할 겁니다. 하는데 그 원칙은 우리가 즉 처음에 가졌던 그 초심을 관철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통합 또는 연대를 한다 하는 확고한 신념을 갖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정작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방금 우리 조 대표께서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시도위원장들 또 당 지도부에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인재를 찾아내서 이분의 예비후보를 하루빨리 등록시키는 여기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고, 지금 한 이십여 명이 예비후보 등록이 돼 있는데 예비후보 등록 단계에서부터 후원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우리 당원 동지들은 예비후보 등록한 분들에 대해서 정식으로 선관위에 신고를 하고 후원 계좌가 열린 후보에 대해서는 돈 한 푼이라도 우리가 주머니를 열어서 후원을 하는 여기에 우리가 동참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예비후보 한 분들이 힘을 가지고 싸울 수 있도록 우리가 여건을 마련해주는 여기에 집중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태극기 집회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지난 토요일 날 보니까 그 앞주보다 한 삼분의 일이 더 늘었어요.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 역시 우리 당원 동지들은 어려우면 더 뭉치고 단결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공화당의 힘이고 희망입니다. 이번 토요일에는 지난주보다 또 삼분의 일 정도 더 늘어서 그야말로 어, 온 국민들에게 야, 역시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저기가 희망이구나 하는 메시지를 줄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총력을 다 경주합시다. 감사합니다.